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 이른 아침 강원도 고산으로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시월 중순이 지나자 산의 단풍들은 더 짙게 물들어 단풍 구경을 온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이곳 산에 어떤 약초와 버섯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가파른 산을 올라갈 때 발을 옮길 때마다 낙엽 밟는 소리가 들려 깊어가는 가을을 만끽합니다. 땅바닥에 꼬리겨우사리가 떨어져 있네요. 꼬리겨우사리는 지금철에 열매가 샛노랗게 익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물이 고여 있는 곳에 멧돼지들이 목욕하는 곳이 있네요. 아직도 물이 흙탕물인 것을 보니 방금 전까지 멧돼지가 여기서 놀다 갔군요. 산을 한참 오르자 커다란 바위가 있고 바위에 일엽초가 자라고 있군요. 일엽초는 항암약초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저 위에 오늘 산에 함께 간 형이 부러진 나무 위로 골짜기를 건너가려 합니다.
내 이리 건너갈게.
아, 이 밑으로 가지 위험하지 않겠어요?
한번 가볼게.
어, 미끄러울 텐데 나무가.
어우, 미끄러울 텐데.
어, 조심해.
네, 한번 가볼게.
괜찮아?
괜찮은데.
어,
나무 좀 말랐는데. 오,
미끄러?
미끄러운데, 여기는. 야, 여기서 더 못 가겠다, 못 가겠다. 그럼 미끄러운데 뭐. 여기 하나만 건너가겠는데.
내려와, 내려와.
응, 그럼 이리로 내려갈게.
어디 그리?
어, 얘 나무 타고 내려가보자. 으야! 으야! 나무 타고 이런 내려가면 돼.
야, <laughs> 쌩 고생하네. <laughs>
으쌰! 들어갔다. 어, 안 미끄러우면 건너가겠는데, 미끄러우면 못 건너가겠어.
골짜기 아래 산뽕나무 잎이 노랗게 단풍이 들었죠. 조리대 숲을 지날 땐 더덕이 보이고 더덕잎도 노랗게 단풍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군요. 자, 여기 땅바닥에 다색 벚꽃버섯이 보이네요. 다색 벚꽃 버섯 위에 낙엽이 내려앉아 있는 모습이 예쁘죠.
산 능선에 올랐을 때 죽은 잣나무에 표고가 꽤 많이 달려있는데 가을 햇살에 잘 말라가고 있군요. 이렇게 자연 건조된 표고는 맛과 향이 더욱 진하죠. 여기 커다란 잣나무 밑둥에 비늘버섯이 무리를 이루어 자라고 있네요. 비늘버섯은 식용버섯이지만 술과 함께 먹으면 안면 홍조나 두통, 구토, 현기증 등의 부작용이 있고 비늘버섯을 먹은 후 이, 삼 일 후에 술을 마셔도 부작용이 나타난다고 하니 술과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잣나무 밑둥엔 잎새버섯이 까맣게 변해 썩어가고 있는 것이 있네요. 잎새버섯은 너무 귀해 발견하면 좋아서 춤을 춘다고 하여 춤추는 버섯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저기 가파른 곳에 황철나무가 부러져 있고 상황버섯들이 자라고 있군요. 아래쪽에서 위쪽까지 몇 수십 개가 자라고 있죠. 부러진 나무에도 상황버섯이 쭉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죽은 사슬의 나무에 편편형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나무도 아래쪽에서 위쪽까지 빼곡히 상황버섯이 달려있죠. 산 위쪽으로 올라가자 바람에 나뭇잎들이 떨어지고 아래쪽보다 가을이 더 깊었음을 느낍니다. 그리고 저 아래 잣나무에 노루궁뎅이가 달렸네요. 노루궁뎅이도 가을 햇살에 잘 말라가고 있군요. 다시 산능선 바로 아래쪽에서도 노루궁뎅이를 발견합니다. 이것도 노란 과자처럼 잘 말라가고 있죠. 땅바닥엔 싸리버섯도 말라가고 있군요.
이곳 산엔 나무들만 단풍이 드는 것이 아니라 비비추도 노랗게 단풍이 들었군요. 이제 며칠만 더 지나면 높은 산의 식물들은 단풍이 모두 지고 앙상한 숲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오미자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것도 봅니다. 노랗게 단풍이 든 잎과 빨간 열매가 너무 잘 어울리죠. 이젠 산속의 식용버섯들은 정말 끝난 것 같고 앞으로 약용버섯 산행을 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힘들었던 고산 산행에서 수확물은 별로 없지만 오늘 하루 종일 실컷 원 없이 단풍 구경을 하고 산행을 마무리합니다.